정선 가리왕산 알파인 경기장의 복원과 시설 존치를 둘러싼 갈등의 실마리가 풀렸습니다. 주민들과 산림청 간의 갈등이 커지자 결국 이해 당사자끼리 모인 사회적 합의기구의 구성이 극적으로 타결됐는데요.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선 지역 주민 2천여 명은 군청 광장에 모여 정선 알파인 경기장 철거 반대 범군민 투쟁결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정선 지역의 유일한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인 가리왕산 알파인 경기장의 원상 복원 방침을 철회하고 곤돌라와 운영 도로만이라도 남겨 올림픽 유산으로 남기고 이를 활용하자는 겁니다.
20년 동안 우리 국민들이 정성을 쏟고 열정을 가졌던 그 흔적조차 하나도 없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후대들에게 먼 훗날 우리 지역에서 올림픽을 치렀다고 무슨 근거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김재현 산림청장이 다시 정선에 방문해 주민들과 대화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김 청장은 가리왕산 알파인 경기장은 복원을 전제로 개발한 만큼 사회적 합의사항이자 법적 절차에 따라 전면 복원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투쟁위 대표들은 언성을 높였고 간담회가 열린 군수실의 유리창이 깨지는 등 갈등 국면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국민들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제기를 했으니 그럼 사회적 기구를 뭐 총리 산하에 어떤 형태로 만들어가고 또 원점부터 다시 시작을 한다든가 뭔가를 줘야 되는데.
이런 가운데 극적 타결이 이루어졌습니다. 김 청장이 국무총리실로 전화해 정선 알파인 경기장의 합리적 존치 여부를 결정하는 사회적 합의기구를 1월 31일까지 구성하기로 확답을 받았습니다. 이해 당사자끼리 구성하는 만큼 산림청과 환경부 등 정부 부처와 환경단체, 강원도, 정선군, 투쟁위 대표 등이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리왕산을 둘러싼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는 대화의 기구를 하겠다, 운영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복원이냐 시설 존치냐 1년 가까이 끌어왔던 갈등의 실마리가 풀리면서 가리왕산 문제가 새로운 해법을 찾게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